우선은 수강하시는 분들이 지금 현재 공무 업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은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공무라는 거에 우리가 정의를 한번 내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 차장님, 공무 한번 정의를 한번 멋있게 내려주세요.
아, 예. 그, 네.
사실은 제가 봤을 때 공무라는 거에 정의를 내려주는 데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멋있게 한번 내려주세요.
사실은 뭐 공무에 대해서 사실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네. 그쵸.
예.
맞아요. 네.
왜냐면은 현장에 있다 보면은 이제 별의별 일들이, 많은 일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네.
많은 문제점이 발생을 하고 그런 문제점을 현장 소장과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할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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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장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음.
<laughs> 예. 그리고 저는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 게 현장에 가면은 공무, 공사, 품질, 안전 이제 다양한 분야들이 함께 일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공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장의 매출과 원가를 직접적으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현장 손익에 가장 이제 영향을 많이 주는 그런 업무들을 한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는 좀 그만큼 중요한, 예, 중요한, 예, 꽃이다.
그쵸. 꽃이죠, 꽃. 네.
예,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네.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이렇게 되게 중요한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좀 어필하시기가 좀 어려우신가 봐요.
아, 그렇죠.
쑥스러우신가 봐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그다음에 또 정 차장님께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의를 한번 또 멋있게 내려주셔야죠.
네.
네.
네. 솔직히 공무 업무에 대한 정의를 내리기에는 상당히 좀 저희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사전에서도 저희가 좀 찾아봤을 때 좀 정확히 정의를 못 내리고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만큼 이제 공무 업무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기는 좀 쉽지 않다.
네.
하지만 이게 다들 뭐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그럼 뭐가 중요하냐라는 의문이 생기실 것 같아요.
네.
이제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장의 조직 구성은 뭐 시공 분야, 그리고 이제 품질 분야, 안전 분야, 뭐 관리라고 하면 자재부터 현장 상용 근로자 이제 채용하는 부분 관리를 하고 나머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본사라든지 크게 봤을 때는 발주처 조직과의 중간자적인 역할을 좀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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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그래서 약간 현장에 이제 안방마님 같은 모든 걸 이제 다 공부를 통해서 이게 뭔가가 이루어지고 하는 좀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공무도 한번 정의를 내려봤잖아요. 사실은 제 생각에는 공무라는 게 정의 내리기 되게 어렵긴 할 것 같아요. 하는 일이 너무 많고 지금 저는 채용? 이거는 생각지도 못한 업무였는데 채용도 또 현장에서 하시나 봐요.
아, 네, 그럼요. 저희 채용이라고 하면 이게 뭐 공부 혼자서 다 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네.
현장의 그런 전체적인 큰 틀 있지 않습니까?
네.
공정의 그런 예정 공정이라고 하는데 공정 단계별로 어떤 업무를 수행할 때 어느 시기에 이러한 그 인원들이 더 이제 필요하고 그 업무를 수행할 때 어떠한 전문직이 좀 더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회사의 이제 조직이 아무리 크더라도 모든 분야에 대한 인재를 다 저희가 가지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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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런 그때그때 필요성에 따라 가지고 채용 업무도 같이 현장에서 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